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미니 쿠페 D 컨트리맨 ALL four 일 세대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최초 등록일 십삼 년 시월에 등록해주신 이천십사 년형으로 나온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팔만 오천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일 인 신조로 성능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보증해드리고 있는 모델입니다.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탑쪽 보시면 선루프랑 roof rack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관리 상태 좋습니다. 범퍼 쪽 컨디션도 쭉 살펴보신 후에 측면으로 돌아와서 휠 컨디션, 네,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쪽 사 점 구오로 네, 육십 퍼센트 이상 남은 거 확인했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합니다. 도어 쪽 문콕도 보이지 않고요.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뒤쪽도 오 점 삼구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은 거 확인했고요. 후면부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습니다. 후방 센서 있고요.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내부 공간 쭉 살펴보시고 순정 매트 보관 중이고요. 이 열 폴딩 해주시면 더 넓은 공간 이용도 가능하세요. 다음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보이지 않습니다. 도어 쪽 네, 문콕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타이어는 미쉐린이고요. 실내 옵션 볼게요. 실내 탑승하기 전에 시트 보시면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시동 걸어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팔만 오천팔백오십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핸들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위쪽 보시면 선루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습니다. 앞쪽에는 이씨엔 룸미러 블랙박스 있고요. 센터페시아 쪽 에이브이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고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습니다. 억스 유에스비 시가잭도 이용 가능하시고요. 컵홀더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열 이동할게요. 이 열 이동했습니다. 공간 보시다시피 생각보다 굉장히 넓고요. 뒷자리도 컵홀더 이용 가능하시고 시가잭으로 충전도 가능하시고요. 바닥에는 매트 깔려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 살펴보시면 네, 가죽 손상 보이지 않고요. 이 열도 선루프 개방감 좋습니다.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깔끔합니다.
네, 쭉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냉각수 적정량 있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 텐데요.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 성능 점검 기록부와 함께 봐주시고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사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미니쿠페 D 컨트리맨 ALL4 일 세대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우선 이 차량 일 인 신조로 성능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